뭐를 이렇게 싣고 계십니까?
또 다른 걸 도전을 해서, 우리 보통 셀러님들이 온라인으로만 접근을 하시는데 박람회는 참관을 해서 활용할 수도 있고, 참가를 해서 소비자들을 거기서 모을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어, 어떤 아이템들을 준비해서 이월 십일부터인가 저 코엑스에, 삼성동 코엑스에서 뭔가 하는 게 있어.
아, 그럼 지금 뭐 박람회를 나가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거기도 참가를 할 거고, 오늘 저녁에 대구를 올라가는데 대구는 연습 게임이고 본 게임은 서울에 가서 하려고.
뭐 팔아요?
건설 쪽에 있는 자재들.
그러면 실질적으로 사장님이 직접 뭔가 스마트 스토어적인 그런 걸
아, 그래서 자산물도 한 개 만들어 놨지. 내 물건들이 내만 빠져가 있는 물건일 수도 있잖아. 거기 가서 이게 정말 괜찮은 물건인지 한번 시장 검증도 한번 받아보고, 오늘 수요일 오후 세 시인데 대구 박람회 가면 한 다섯 시쯤 될 거고, 한 두 시간 반 정도 설치를 하고, 그리고 저녁에서 또 우리 직원들하고 이거 한잔 하면서 또 파이팅을 또 다지고, 내일 아침에 직접 손님들 만나서 우리 제품을 한번 보여주보고. 야, 그거 뭔데? 그거 아니잖아, 그거.
뭐 그렇게 바리바리
아, 테레비, <laughs> 텔레비전. 그냥 오면 사람들도 심심하잖아.
티비에다가 뭐 하시려고요?
어, 우리 홍보 영상 관람객들이 지나가게 하는 것보다 소리라도 좀 내주면 눈이 한번 더 오잖아. 요런 디테일, 요런 거 신경 써야지. <laughs>
옛날에는 그 뭐 직접 고생하신 적이 있다고 하시던데.
한 삼, 사 년 정도 된 것 같아. 참관 말고, 어, 정말 오래간만에 다시 오는데 감회가 새롭네. 잘 되면 thank you고 안 돼도 배운 거잖아. 우리나라에서 아마 건축 쪽으로 하는 박람회 중에 제일 큰 데가 동아전람에서 하는 그런 박람회인데, 자기가 어떤 카테고리를 가지고 박람회 출품을 할지를 일단 정해야 되고, 그 출품하는 제품에 대해서 어떤 주관사가 있는지, 그 주관사의 브랜드 파워가 어느 정도 있는지, 그리고 그 회사에서 고객 데이터들을 얼마나 많이 확보하고 있는지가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될 부분이거든. 박람회에 가면 비슷한 카테고리들끼리 같이 동시 행사를 많이 해. 그러면 리빙 보러 왔던 사람이 건축 박람회 보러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이 동아전람 측에서 사람들을 많이 좀 이렇게 모집하려고. 홈리빙. 여기가 전날 저녁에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오전 한 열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설치를 할 수 있게 해준단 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아침 열 시까지는 모든 세팅이 다 완벽돼 가지고 손님을 맞아야지. 우리는 일단 건축 쪽으로 가자고.
이렇게 조용하지만 좀 있으면 디피를 다 해놨기 때문에 지금은 이 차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나중엔 차가 막 못 나갈 수도 있어. 그래서 짐만 우르르 내려놓고 내 여기가 앉아 우리 부스잖아. 아마 조명 돼 있지만 전기가 아직 안 들어왔잖아. 전기는 아마 내일 설치를 해줄 거고, 그럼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디피를 해야 될지 계산을 해야 돼. 그래서 앵글 설치할 거는 앵글 미리미리 설치를 하고 어떻게 내가 놔야 되겠다, 그런 계산도 미리미리 잡아놔야 돼. 부스가 가장 좋은 위치는 어디냐 그러면 제일 첫열 아니면 제일 끝열인데, 끝열에다 이어주세요 했는데 부스가 먼저 차버렸어. 여기가.
음.
이게 세 칸에 한 칸 정도 돼 있는데 이게 코너가 있고 저기 딱 가운데는 일자잖아요. 만약에 저게 딱 칸 젖었다 그러면, 그러면 내가 부스가 어디냐에 따라서 디피를 하는 어떤 그것도 많이 달라지겠지.
네.
그럼 이 가장 기본적으로 주는 게 저기 조명 세 개, 저 위에, 그 다음에 의자 하나, 그리고 테이블 한 개, 저는 삼 구짜리 전원 한 개. 금액은 서울 쪽에 가면 한 삼백삼십만 원?
이 부스 하나예요?
어, 딱 이거 한 개. 사 일 동안.
사 일 동안.
하루에 열심히 돈을 벌어야지. 근데 또 지방 쪽으로 내려오면 나는 여기는 또 서울도 갈 테니까 여기 좀 싸게 해달라 해서 여기는 좀 싸게 온 거고, 보통 보면 한 이백, 그 부가세 별도로 한 이백만 원 중반대. 각도를 그어서 잡으면 안 돼. 요서 잡았어야 돼. 이거 들고 만약 움직이면 다 터진다 이거.
근데 이렇게 전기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콘센트 전기가 안 들어오는 그런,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거 걸어놨는데 근데 이걸 갖다 들고 막 전기선 뺀다고 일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게 터져버려. 그럼 지금 했던 작업을 또 새로 해야 돼.
그럼 제대로 체크를 안 하면 아예 다 드러내고 하는 그런 상황도 나올 수 있겠네요.
그렇지. 어, 관람객들이 지나다니고 있는데 이 땡기 사고 뭐, 뭐 밀어 사고 <laughs> 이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완벽하게 딱 해놔놓고 그냥 우리는 깨끗하게 철수했다가 사람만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그렇게 해야 돼.
음, 음. 오전부터 좀 되게 정신 없으시던데.
아, 그, 이 현장이라는 게 그때그때 뭐 계획대로 차근차근 되면 좋겠지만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발생을 해요. 아침에 좀 뺑이를 좀 치는데 어, 그것도 하나의 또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어저녁부터 해서 벽체를 하나 세우고 문을 하나 달고 나머지 제품들은 디피를 하고 그렇게 해서 뭐 오늘은 완벽하게 지금 세팅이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나서 열심히 장사를 해야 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이걸로 테레비 갖다 놨거든. 지금 소리는 내가 지금 영상 찍는다고 죽여놨는데, 이런 가시적인 게 뭔가라도 있으면 지나가는 사람들을 조금 더 잡을 수가 있어요.
좀 더 잡을 수 있으면 우리 직원들이 접근을 해서 이 제품 홍보를 하는 시간을 더 벌 수도 있을 거고, 지금 오픈한 지가 한 시간 가까이 되는데 어, 관람객들 지나가시는 분들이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 박람회에서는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뭐든지 저는 시도를 해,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움직일 수 있을 때 저도 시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대표님들도 시도하는 한 해, 성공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화이팅! 뭐
아, 아니요.
또 이상한 거 시키려고 그러지?
아니, 가는 거.
제가 물주에서 하는 일 말고 다른 건축 관련, 건축 마감재 관련된 어떤 제품을 가지고 저도 새로 뭔가를 해서 제품을 런칭을 해서 이 제품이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에 먹힐 거다는 판단을 했고, 거의 한 달 전쯤에 박람회에 일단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뭘 했냐 그러면 중국에서 물건을 주문을 하고, 그 다음에 박람회 부스 비용을 입금을 하고, 부스가 위치가 정해지면 어떤 식으로 디피를 해야 되겠다는 어떤 구상을 하고, 그리고 어떤 제품을 디피를 해야 될지 생각도 하고, 명함, 브로셔, 어, 물주로 해서 홈페이지를 해서 사람들한테 소개를 하는 것보다 다른 어, 업체 브랜드로 해서 제가 나갔거든요. 업체가 아니라 제품의 브랜드를 해서 제가 들고 나갔었어요. 아이엠 웹에서 어, 자사몰을 한다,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사몰 만드는 게 이렇게 내하고는 해당 사항이 없다, 몇백만 원씩 주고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된다, 뭐 이렇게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솔직히 디자인 감각만 조금만 있으면 자사몰 만드시는 거 일도 아니에요. 돈도 거의 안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물주하사장 닷컴 뭐 이런 거, 어, 이런 주소를 만드는데 그거를 주소를 사야 되니까 그거는 비용이 좀 들고, 호스팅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안 들어요. 지금 스마트스토어라든지 뭐 옥션 쿠팡 이런 데서 가격 때문에 너무 시달리시는 분들, 내 브랜드를 내 고객들한테만 노출시키고자 하시는 그런 분들 꼭 자사몰을 하나씩 만드세요. 그게 어려운 것 같으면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안 드릴 거고, 근데 쉬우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부스가 그 목부스가 있고 그냥 일반 부스가 있거든요. 저는 이런 일반 부스를 갔었어요. 이렇게 이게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이거 하는 데가 비용이 어 서울 쪽에는 한 삼백만 원 정도 하고, 할인 양껏 받으면 백만 원대 후반, 부산에서 해도 한 이백, 이백만 원대 중반은 그렇게 들어요. 그다음에 이게 사 일 동안 하니까 하루에 육십만 원 정도의 임대료를 주고 쓰시는 거죠. 올라가서 체재비까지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솔직히 작은 비용은 아닙니다. 네 명, 물론 교대교대로 올라갔지만 비용도 많이 깨지죠. 어떤 일을 하든 그게 당장 지금의 눈앞에서 성과가 안 난다 하더라도 그게 당장 성과가 안 나는 게 아니거든요. 저는 이 제품이 그 현장에서 솔직히 딱 하나 팔았어요. 사십만 원에 딱 하나 팔았는데, 이 업을 하는 사람들한테 우리 회사의 제품 저런 걸 취급한다는 거를 심어두는 게 중요한 거고, 유통을 하고 도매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노출이 됐다는 거에 저는 많이 만족을 하고 있고, 더 중요한 거는 제가 다음 달 아, 십 일부터네요. 서울 삼성동에 있는 코엑스, 대구하고는 게임이 다르죠. 그래서 우리 직원들도 대구에서 연습시켰고, 그래서 충분히 서울에 가서 뭔가를 실적을 좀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고객들 반응도 봤는데 나쁘지는 않고, 부산에도 있고 진주에도 있는 큰 유통하시는 분이 토요일, 일요일, 오늘 또 저하고도 통화를 했었고, 그분이 아주 관심을 보여가지고 그분한테만 납품하면 모든 이건 다 게임 끝났어요. 이거는 우리 인터넷 판매를 할 때는 지금 당장 안 팔리면 솔직히 게임 셋이죠. 근데 자선으로 만들든지 어, 인스타를 해서 내 팔로워를 만들든지 하는 것들은 분명히 나중에는 큰 수확으로 돌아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 밑밥을 계속 깔아놔야 돼요. 한두 번 뭔가를 했다고 해서 실적이 바로 나오면은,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보약 한번 먹으면 막 천하장사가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길게 보고 먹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사업이라는 것도 밑밥을 꾸준하게 깔아 놓으셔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좀 더 어느 정도 성장해 있다는 걸 어느 순간에 분명히 느낄 겁니다. 우리가 지금 지갑에서 돈 빼는 데는 스마트스토어만 빼는 게 아니라 쿠팡만 빼는 건 아니잖아요. 가다가 시장에서도 돈 빼고, 그리고 백화점에서도 돈 빼고, 이렇게 내가 지출하는 곳은 너무나 많은데 우리의 시선이 너무나 갇혀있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에서 제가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저는 정말 여차하면 테이블 한 개 들고 물건 들고 옛날에 뛰어나갔어요. 어, 시내 같은 데 테이블을 깔아놓고 거기서 판매를 직접 했습니다. 그래야지 이 제품이 정말 내가 내만 좋아하는 제품인지, 안 그러면 시장에서 같이 먹힐 제품인지 그 알잖아요. 그리고 온라인하고 오프라인은 시장이 조금 달라요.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던 우리 저 엘이디 액자, 그 강남에 건물 샀다는 그분, 그분 액자 가격이 텔레비전 가격보다 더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그 현장에서 어, 우리 고객들한테 잘 사게끔 이렇게 잘 설명을 해가지고 우리 고객들이 거기 사요. 이 코로나 불경기에도 꾸준하게 나오세요. 나온다는 거는 왜? 돈이 되니까. 부스비가 그렇게 드리고 내가 직원들 데리고 와가지고 객지에서 그렇게 생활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돈이 되니까 나오는 겁니다. 안 되면 안 나와요. 한두 번 안 되다가 에이 이제 안, 박람회 안 나가. 꼭 판매도 있지만 거기서 대리점을 만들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건 엄청 많습니다. 우리는 뭐든지 다 시도를 해보셔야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양재동 에이티센터하고 서울 코엑스에 다음 달 십 일부터 구 일 저녁부터 제가 있을 거니까, 저도 또 서울에 거래처도 만나러 다녀야 되고 어, 아는 지인들도 만날 거지만, 제가 솔직히 저는 부산에 있잖아요. 서울 분들이 내려온다 그러면 제가 솔직히 더 미안스러워요. 그리고 제가 뭔가를 더 드릴 수 있을까를 더 걱정해야 되고, 어, 기회가 된다 그러면 서울에서 그냥 편하게 뭐 저녁에 소주도 한잔 하고 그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